레인보우가 왔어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레인보우가 왔어요.
어서와 레인보우. 왜 이제 오고 그래? 그러게 누가 필름이 좋고 그러래? 그래서 말인데 레인보우, 우리 카비니 구독자 틴팅 좀 해주라. 내가 우리 카비니 구독자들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데 그걸 일곱 글자로 하면 뭐다? 비링이들 사랑해. 비링이들 안녕하세요. 오늘 라리와 비니가 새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비링이가 누구예요?
아, 제가 얘기 안 했구나. 비링이는 저희 카비니 구독자 닉네임입니다.
무슨 뜻인데요?
<laughs> 비니와 라리를 합쳐서 비링인데, 비링이라는 영어 뜻이 방향을 바꾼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Veering.
그래서 우리 비링이들이 앞으로 좋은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비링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너 솔직히 끼워 맞췄지?
네, 비니님 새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
아, 무슨 선물을 준비하신 거죠?
저희가 지난번에 비니님 투싼에 틴팅을 해드렸었잖아요. 그때 해드렸던 틴팅이 레인보우의 브이에스 이백이라는 틴팅인데 비니님 어떠셨어요?
이 틴팅지가 진짜 좋았던 게 밖에서 안이 하나도 안 보여. 시인성도 너무 좋아.
그렇게 좋은 틴팅이기에 해냈습니다.
비링이 분들한테 레인보우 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해냈어서 빨리 칭찬해주세요. 빨리.
이벤트 방법, 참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쪼네.
이곳은 바로 일산에 위치한 더모스트라는 신차 패키지 전문점인데요. 이곳에서 오늘 레인보우 틴팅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번에 비링이들께 해드릴 틴팅지는 브이에스 이백 레인보우의 플래그십 필름지인데요. 그 필름지가 어떤 건지 저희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곳 대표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웰카 신차 패키지 일산점 더모스트 고민수 대표입니다.
어, 우파님 채널에서 많이 뵀던 분인데 맞죠?
네, 맞아요.
원래 이 하체를 좀 많이 집중적으로 좀 탐구하시고 얘기해 주시는 저희 영상 많이 봤어요.
<laughs> 네. 네. 이 레인보우 틴팅 그리고 새롭게 출시한 브이에스 이백 틴팅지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일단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일단 레인보우의 기존 이제 브이 구십 라인업이 굉장히 좀 인기가 있었죠. 그 오랜 시간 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제 레인보우에서도 그것보다 더 이제 좀 더 강력한 열 차단 성능하고 또 우수한 시인성을 갖춘 프리미엄 라인업을 출시를 했어요. 브이에스 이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썬팅 필름을 제조하는 공정이 좀 더 정교하고 그다음에 더 고급 소재로 만들어지고 열을 차단하고 반사하는 성능이 더 높고 또 그만큼 시인성도 더 좀 명료하고 밝고, 네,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그 전파 차단? 그런 게 덜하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썬팅을 하면서 가장 불편하다고 말하는 전파장애라는 거, 지피에스가 안 잡힌다던가 이제 뭐 하이패스가 잘 안 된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전파가 방해가 좀 덜하도록 신경을 써서 이제 제조했다고 해요.
네. 지금 옆에 있는 이 차가 전기차 잖아요, 대표님. 근데 요즘에는 특히나 전기차가 많이 나왔고 많이들 타시는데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이 특별하게 선택해야 되는 필름지 같은 게 있을까요?
전기차는 에어컨도 전기로 작동을 하고 히터도 전기로 작동해요. 단열이 잘 안 되게 되면 히터를 더욱 세게 틀어야 되고 그만큼 주행거리가 짧아지게 돼요. 근데 이 썬팅지가 우리가 열 차단이 잘 되는 차는 또 단열도 잘 되거든요. 내부의 열을 또 바깥으로 그만큼 안 뺏기니까. 그럼 그 얘기는 이제 주행거리가 좀 영향이 있겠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열 차단 성능이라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더 예민하게 고르시는 편이기는 해요.
어, 이 차주분께서 특별히 레인보우 브이에스 이백을 선택하셨는데 그 이유 때문에 선택을 하신 것도 있겠네요?
그렇죠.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출고를 하신 분인데, 출고 당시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신경을 안 쓰시고 이제 일반적인 필름으로 시공을 하셨다가 여름에도 너무 덥고 그다음에 이번 겨울에도 히터를 아무리 세게 틀어도 좀 춥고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상담하시다가 이번에 네, 결정을 하셨어요.
아, 어, 대표님, 근데 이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색상이 되게 특이한 것 같은데 필름지 색상이 혹시 뭐 색상 차이도 또 있나요?
이 레인보우 브이에스 이백이 브이 구십 때부터도 마찬가지지만 얘가 인기가 높은 이유가 반반사 느낌의 이 올리브 색상이 어느 차종의 어떤 색깔이든지 시공했을 때 매칭이 잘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젊은 층부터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도 반사 필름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실물을 이렇게 와서 보시면 어 이건 굉장히 좀 괜찮네요, 고급스럽네요, 이런 말씀들을 좀 하시는 편이에요.
어. 이게 이런 반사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밖에서 봤을 때는 안에가 거의 안 보이잖아요. 네. 근데 안에서는 밖에가 잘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괜찮은지.
이게 밖에서 안 보이니까 안에서도 안 보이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타보시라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타시, 타보시면 다 깜짝 놀래요. 오, 이게 어떻게 밖에서는 안 보이는데 안에서 이렇게 잘 보이지? 이런 말씀들을 하실 정도로 시인성은 굉장히 좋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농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혹시 농도는 어떻게 선택하면 좋을까요?
이제 일반적으로 전면 썬팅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사이에서 자기 이제 눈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측면은 너무 진하면 또 아무래도 프라이버시 차단이 잘 되는 대신에 또 야간에 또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측면은 십 퍼센트대에서 이십 퍼센트대 요 정도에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 데모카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저희 제 차라든가 저희 직원들 차에 아, 감을 모르겠다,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모르겠다 그러시면 샵에 방문하셔서 직접 한번 타보시고 그렇게 또 결정하시는 게 가장 또 좋아요. 왜냐면 이게 한번 시공하게 되면 작업 시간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이 차량은 농도를 어떻게 선택하세요?
전면을 삼십 퍼센트를 시공을 했고요. 측면은 십이 퍼센트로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이 농도가 국민 썬팅 농도라고도 해요. 이제 뭐 표기하기 나름인데 뭐 삼십오에 십오다 이렇게 표기하기도 하는데 보통 이제 한 이십, 삼 퍼센트대는 그냥 같은 농도로 보거든요.
아. 음, 저 같은 여성 운전자분들은 일단은 자외선 차단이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이게 운전하다 보면은 햇빛을 직방으로 받기 때문에 여기 김이 생기고 여기 손도 막 김이 생긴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엄마는 장갑 끼고 운전하던데?
맞아요. 여성 운전자분들은 장갑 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자외선 차단율도 되게 신경 쓰이고 내가 운전하는 걸 밖에서 몰랐으면 좋겠어.
또 강약 약강이신 분들이 간혹가다 있단 말이야.
음, 너 같은 사람들.
틴팅지가 울거나 막 너덜너덜하신 상태로 그냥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좀 뭐 처음에 해준 대로 그대로 타다 보니까 좀 이게 그냥 좀 상했어도 뭐 내가 타는데 지장이 없고 이게 나한테 좋게 느껴졌던 적이 경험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냥 타시는 거죠.
음. 레인보우 브이에스 이백이 그렇게 될 일은 거의 없죠?
그렇죠. 보증도 십 년을 해줍니다.
헉, 십 년이요?
그래서 보증을 십 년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뒤에 이제 뭐 기포가 생긴다던가 너덜너덜해진다던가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브이에스 이백은 플래그십 틴팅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레인보우 프리미엄이라고 붙여주네요. 근데 이 차주님은 뭐 클럽 아이 뭐, 뭐, 네.
어. 아, 이 차가 이제 그 전기차, 비엠더블유 전기차 동호회 차량이래요. 어, 그래서 우리 이렇게 촬영하라고 협찬해 주신 거야.
아, 아, 이거 이쁘다 뭔가.
우리도 이런 스티커 하나 만들까?
비링이들 우리 카비니 스티커 만드시, 만들면 붙이고 다니실 거죠?
나는 안 붙인 거야.
<laughs> 왜 안 붙여?
아, 나는 안 붙일 거야. 이게 햇빛이 쨍한 곳도 아닌데.
거울이야, 거울. 그냥 진짜. 가까이서 보면 보이긴 보이는데 비니 제가 안에서 뭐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 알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게?
잠깐만, 뭐 흔들고 있... 잠깐만, 저 새끼 저거.
지금 뭐 하는지 보여요?
어? 뒤질래?
왜, 왜, 왜?
그거
넘버원. 지금 안에서 바깥을 보는데 너무 잘 보여.
이
밤에 달리셨을 때도 괜찮았나요?
나는 심지어 이 국민 썬팅 농도라는 삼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보다 더 낮게 시공을 했단 말이야.
응. 음.
그럼에도 너무 잘 보여.
어, 그러면 이거는 국민 썬팅 농도니까 더 잘 보이겠네요.
그렇지.
카비니가 비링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꼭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틴팅 무료 시공을 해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그 링크 누르셔가지고 기입해 주시면 되십니다.
야, 처음 우리 이벤트 아니야?
거의 처음이죠.
아, 그 스카이휠 있었구나.
스카이휠도 있었고 우리 처음에 오만 구독자 그 애기랑 놀이동산, 네, 그런 것도 했었잖아요.
어. 아, 에버랜드 가는 거?
저희 이렇게 간간히 저희 카비니가 비링이들 위해서 이벤트 많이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